자연스럽게 2부. 네, 자연스럽게 2부 돼버렸습니다. 아, 2부가 아니고 3부구나. 자, 어디 보자. 바디 씌우진 않을게요. 바디 씌우진 않고 주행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사이즈 커요. 잠깐만, 사이즈. 자, 간접 광고. 자, BDS 코리아 간접 광고. 자, 초점 여기다 맞추죠? 죄송합니다. 간접 광고 좀 했습니다. 다른 광고도 하죠. 교쇼, 코모도, MST. 또 간접 광고. 교쇼. 바디는 없이 한번 해볼게요. 바디 떼고. 자, 차만 보겠습니다. 차가 쇼기 어떤가요? 쇼기. 얘는 몬스터보다는 이제 트럭이 같은 몬스터거든요. 샤시가 다른 것보다는 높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올리면은 주먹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오르죠. 그렇죠? 내리면은 탁 내려가요. 이 가라앉다는 표현을 써야 되겠죠. 잠깐만 보세요. 멀리서 짝짝 가라앉죠? 짝짝 가라앉죠. 브러시리스가 느낌이 오시나요, 여러분? 보세요. 야, 이거 고양이죠, 고양이. 자, 그러면 살짝 제가 여기만 여기 잡아주세요. 이렇게. 예, 살짝. 벌써 주행이 틀리죠. 조용하게. 자, 주행 잡아주고요. 자, 좋고요. 또 인조잔디니까 점프해도 괜찮습니다. 가지 않아요. 오, 그리고 공중에서 자세 잡는 거 봤어요? 벌써 좋고요. 자, 보세요. 공중에 자세 잡는 거 보세요. 압박이 되면은 브레이크 딱 잡죠, 이렇게. 이게 뭐냐면요. 다른 차는 모르겠지만 얘는 이제 그 중립을 잡아가지고 브레이크 양이 되게 잘 잡혀요, 이렇게. 딱 앞으로 숙일 수도 있고, 공중에 이 보시면 서보가 두 개 돼 있어서 제어가 잘 돼요, 제어. 보세요. 서보 밑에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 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보세요. 속도를 한번 볼게요. 원래 6셀까지 달리는 거 아시죠? 6셀까지?
예.
땅만 보세요. 땅만 보세요. 이게 6셀까지 달리거든요. 지금 이게 4셀이에요, 4셀. 지나갈게요. 좀 올라보세요. 또 사람 안 오죠? 이러고 1시간 오는 거예요, 8,000짜리는. 앞으로 쫙 틀어주시고. 땅바닥 잡으세요. 이쪽으로 지나갈까요? 자, 보고. 자, 보시고, 점프. 점프! 브레이크! 오케이. 자, 이렇게. 기본적인 세팅은 다 돼 있는 상태니까 여러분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그 상급자, 고급 차량을 한다면 요거 레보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속도가 되게 빠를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샤시 밑에 보면 서보가 두 개 달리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좋고요. 되게 쓸만해요. 자, 예. 그렇죠. 이거 왜 하는지 아시죠? 이 안에 있는 고무가 찌글찌글해요. 찌글찌글 사람 만들 때. 그래서 공중에 띄워놓고 난 다음에 그러면은 원심력으로 해가지고 얘가 동그래지죠. 그러면 차가 직진이 잘 나와요. 동그래지니까요. 오케이. 잠시만요. 갑시다. 자, 이렇게. 자, 저 얼굴은 안 나와도 되고요. <laughs> 자, 차만 나오세요. 차만. 자, 2레보입니다. 2레보. 자, 내려가서 나머지 히팅이고 다를 텐데 1, 2, 3, 3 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바지 씌워가지고 나오는 거 이쁘죠? 자, 쫙 나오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시아였습니다. 2레보 브러시리스 버전이었습니다. 3셀도 3셀, 3셀, 6셀 해도 되고요. 4셀 해가지고 1시간 동안 진행해도 괜찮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